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북만신 신도령입니다.
선생님 오늘 이거 한번 여쭤볼게요.
네네.
어, 집안 관리만 잘해도 어, 재물이 많이 들어오거나 또는 집안에 부정에 끓지 않거나 한다고 해요.
네네. 네. 음, 네네, 그렇죠.
요런 거 어디가 좀 저희가 주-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 건지.
음, 제가 이거 오늘 하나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이거 집안에서 되게 간단한 거예요. 일단은 내 집안에 이 재물의 운기도 그러고 이 집안 정화를 잘 지키라는 말이 있어요.
집안 기운을 좀 이렇게 정화시키는 거죠.
그렇죠. 내 집안에 이 모든 부정도 그렇-, 부정이라 그러죠.
예.
이게 실질적으로 내 집에 부정이 없어야 이 모든 게 가정생활이 편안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꿀팁으로 팁으로 하나를 딱 드리면 일단은 화장실 청소를 잘 하세요.
화장실이요?
네네.
어.
청소만 깨끗하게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우리가 예를 들면은 우리가 꿈을 꾸잖아. 꿈을 꾸면은 이 변기에 대한 꿈도 나와요. 변기에 대한 꿈도 깨끗하게 물을 내리면은 이 내 재물이 깨끗하게 들어오는 거거든. 그래서 첫 번째는 화장실 청소를 두 군데가 있더라도 조금 힘드시더라도 두 군데 다 깨끗하게 청소를 하세요. 특히 변기 세면대 그쪽만 청소를 잘 하셔도 내 재물의 운이 조금씩은 이제 늘어나면서 잘 들어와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우리가 이 변기에다가 뭐 똥 싸고 뭐 똥꿈들 막 이렇게 들어온다 그러잖아. 그게 재물꿈이거든. 어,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내 화장실 청소만 잘 해도 내가 집안에서 모든 게 조금의 이제 재물의 운이 늘어갈 수도 있고, 근데 재물의 집안에서 이곳을 또 청소를 잘 못하게 되면 재물이 막혀요.
음. 아, 화장실에 좀 곰팡이가 핀다거나 뭐 더럽거나 그러면은 안 좋은 건가요, 선생님?
네, 그렇죠. 네.
어.
이 청소를 깨끗하게 하잖아, 방 청소는.
네.
근데 화장실은 청소 하루에 한 번씩 하는 사람 없잖아. 그죠?
그쵸? 예, 예, 예.
샤워를, 샤워를 하시면서 간단하게 청소만, 곰팡이만 안 피게 깨끗하게 청소만 해주셔도 이 재물의 운이 들어와요.
음.
그래서 화장실 곰팡이 핀 거 절대로 생기게 하지 마시고 깨끗하게 치워두시고, 사람들이 이 음식을 잘못 먹고 체기 걸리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음. 그쵸.
꼭 상문살에서만 상문의 음식에 주당이 따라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예. 음.
이게 우리가 요즘에 이제 코로나들 걸려서 대부분 가정에서 음식을 해 먹잖아.
음. 예, 예.
근데 게으른 분들이 계셔요. 싱크대 보면 이 정도로 쌓여 있죠.
아, 설거지.
음.
예.
근데 실질적으로 싱크대에 이 설거지를 쌓아 놓으면 복이 안 들어와요. 복이 막혀요.
음.
근데 싱크대 같은 경우도 이 하나의 하수구 역할, 나쁜 기운을 전부 다 정화를 시켜주는 하나의 기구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내 싱크대, 싱크대 청소만 잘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싱크대에서 음식이 조금 많이 남아있고 찌꺼기들 요즘에 잘 나와서 분쇄기들도 막 가는 것도 나오잖아.
예, 예.
근데 실질적으로 음식을 나오면 바로바로 정리해 주시는 거, 쓰레기 정리를 잘 하시면 괜찮아요.
음.
싱크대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그러면은 내 음식 채기가 조금 사라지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거기에 음식이 쌓이게 되면 이 내 몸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면 돼.
음.
내 몸에서 체기가 나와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화장실을, 이제 화장실도 중요하지만 내 싱크대 홀도 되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싱크대랑 화장실 청소만 잘 하셔도 내 집안에서 나쁜 기운은 사라지고 내 건강에 체기들, 음식 소화불량 이런 거 사라지실 거예요. 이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잖아. 내 그냥 인력으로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화장실 청소 깨끗하게 하세요. 그러면은 재물의 운이 조금씩 늘어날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신데 간단하게 청소해서 내 재물의 운도 늘리는 방법이 있으니 참고사항, 이제 제 개인적인 의향이에요. 어, 참고사항 하시라고, 그래도 조금이나마 힘든 시기에 도움 되시라고 제가 그냥 꿀팁 하나 드리는 거예요, 오늘은.
음, 오늘 얘기 재밌었고요.
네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얘기로 <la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